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3장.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 일어서라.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네 손을 내밀라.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큐티로 여는 기막힌 하루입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2장 23절에서 3장 6절의 말씀으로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평온과 쉼을 주시기 위해 안식일이라는 선물을 주셨습니다. 사람들은 그 선물을 보호한다며 전통과 규칙이라는 무거운 액자를 씌워 정작 안식일의 본질을 가리어 버렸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의 참 주인이 누구이시고 우리가 그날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는 어떠한 말씀을 하시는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 있습니다. 23절과 24절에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아멘. 마가는 예수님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던 쟁점인 안식일의 논쟁에 대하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안식이란 단어는 뜻 그대로 살리면 쉬는 날입니다. 히브리 동사 바트는 쉬다라는 뜻입니다. 안식일의 가장 오래된 기원은 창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일곱째 날을 복주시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고 이날에 안식하셨습니다.
그러니 일곱째 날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특별히 구별해 놓은 날입니다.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날에 복을 준다는 것은 그날로 인해 혜택을 입은 인간에게 복을 준다는 것입니다. 안식은 사람을 위해 만들어진 하나님의 은혜의 날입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율법의 해석과 유대인들의 관습에 기초하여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39가지 범주를 설정하였습니다. 추수도 금지하는 활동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일정 거리 이상 여행도 행하는 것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종교 지도자에 따르면 제자들은 길을 걸으면서 밀을 주워 먹기 위해 손으로 비빔으로써 추수를 한 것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이득을 취하고 밀을 추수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하기 때문에 이삭을 자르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농부가 아니었기에 안식일에 그들이 일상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었고 곡식을 훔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에는 자기 백성 가운데 이런 식의 나눔은 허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사무엘상 21장 1절에서 6절에 나오는 이야기와 관련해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다윗이 진설병을 먹었던 이야기인데요. 진설병이란 새로 구운 12덩이의 빵으로 안식일마다 성막에서 하나님 앞에 상 위에 두 줄로 놓았다가 나중에 제사장들이 먹었던 것입니다. 사울 왕에게 쫓기던 다윗과 그의 부하들은 몹시 굶주린 상태로 놉 땅의 제사장 아말렉에게로 갑니다. 당시 그곳에서 오직 하나님께 바쳐진 진설병 뿐이 있었습니다. 율법에 따르면 이 떡은 오직 제사장들만 먹을 수 있습니다. 제사장은 다윗의 위급함을 보고 떡을 주었고 다윗은 그것을 먹었습니다. 다윗이 안식일에 굶주린 자기 군사들에게 그 진설병을 주었던 것처럼 제자들도 안식일에 음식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의식상의 요구사항을 보면 인간의 필요가 더 중요하다는 것과 안식일에 일어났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윗의 이 사례를 통해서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먹는 행위가 안식일을 범한 죄가 아니라 생명을 보존하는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율법에 문제가 될 소지가 있는 행위를 했습니다. 기아에서 벗어나기 위해 율법에 문제의 소지가 있는 일이지만 그 위험을 감수하면서 자신의 추종자들을 먹였고 이에 대해서 정죄를 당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시장했으며 그들의 필요가 전문적인 의식법보다 앞서다는 사실에 근거하여 제자들의 행위도 정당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과 제자들을 다윗과 그의 부하들과 비교하면서 말씀하시기를 만약 너희가 나를 비난하면 너희는 또한 다윗을 비난하는 것이다 하고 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사람들이 노동에 쉼을 얻게 해주는 것보단 오히려 이날을 수많은 규칙들을 지켜야 하는 더욱더 힘든 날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을 위해 온갖 조항의 것들을 덧붙임으로써 안식일을 지은 하나님의 목적을 완전히 잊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은 인자 바로 자신이라고 하며 안식을 누리지 못한 이 바리새인들한테 참된 안식의 의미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를 통해서 사람이 안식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들도 형식에 치우쳐서 어찌하여라며 비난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비난하는 모습이 아니라 사랑으로 품어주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적용 질문으로는 예배와 큐티를 형식적으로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찌하여야 하면서 형식에 치우쳐 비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진정한 안식을 누리고 있습니까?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어느 것이 옳으냐라는 말입니다. 1절부터 5절 말씀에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되 한가운데로 일어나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회당에 들어가시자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 것을 보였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사람의 공경을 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다만 예수님을 안식일을 어기는 자로 고소할 기회만 엿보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들에게는 사람의 고통에서 구해주는 것보다 자신들의 법을 보존하는 것이 더 중요했던 것입니다. 그 사람은 생명이 위협받는 상태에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다음 날까지 기다린 후 고침을 받을 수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병을 받기 위해 내일 찾아오라고 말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은 바리새인의 전통과 규칙을 파괴할 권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손 마른 사람에 대한 치유는 안식일에 대한 예수님의 권위를 드러낼 뿐 아니라 새로운 나라에서 모든 날이 거룩하며 구원과 치유는 무슨 날이든지 또 누구에게든지 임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마태의 설명을 보면 바리새인들은 바로 예수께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불법인지 여부를 묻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12장 11절 12절에 너희 중에 어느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붙잡아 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라고 대답을 합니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라고 하니 그들이 잠잠하였습니다. 아무것도 행하지 않는 일은 합당하지 않다라고 예수님은 말합니다. 안식일을 바르게 지키는 일은 안식하면서 예배 드리는 것뿐 아니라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하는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거룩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고통받는 자를 고칠 능력이 있음에도 내일로 미루는 것은 단순히 쉬는 것이 아니라 악을 행하지 않는 것이며 생명을 방치하는 것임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굴레가 아니라 고통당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자비가 임하는 동정의 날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의 생명과 이웃의 생명을 구하는 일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질문 앞에 바리새인들은 잠잠합니다. 그들의 침묵은 겸손함이 아니라 완악함 때문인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그들의 마음의 완악함을 보시고 탄식하며 노하셨다라고 합니다. 마음의 완악함은 마음의 단단해짐을 의미합니다. 포르세이는 의학 용어로 뼈를 고치는 과정을 묘사하는데 이 표현에서는 너무도 굳어져서 부드러울 수 없는 상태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유일한 치료는 부러뜨리는 것입니다. 마음의 완악함은 자세에 관한 죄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겠다는 굳어진 마음인 것입니다. 완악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영적으로 그리고 도덕적으로 대단히 무지하고 강팍하여 예수님이 실제로 누구인지도 볼 수 없으며 이 사람의 필요를 인정할 수도 없었고 그의 치유를 보고도 즐거워할 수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분노와 슬픔으로 완고한 바리새인들을 바라보셨습니다. 강팍함은 교만의 뿌리를 내리고 있으며 하나님을 멀리하도록 할 수 있기 때문에 대단히 위험한 것입니다. 마음의 완악함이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못하게 하는 근본 원인이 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별 생각 없이 따르는 사회적 원칙이나 질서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을 방해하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마음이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있는 것을 보시고 탄식하시며 화를 내셨습니다. 그들은 아픈 사람을 불쌍히 여기기보다 규칙을 감시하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안식일은 사람을 규칙으로 얽매는 날이 아니라 병든 자를 고치고 생명을 살려 참된 쉼을 주는 날인 것입니다. 안식일의 진짜 주인인 예수님 앞에서 생명을 살리는 사랑은 버리고 껍데기만 붙들고 있는 그들의 완악함은 예수님의 탄식을 만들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옳고 그름의 기준을 세워서 따지려는 하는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치우친 우리의 모습이 있다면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은 영혼 구원을 위해 이 땅에 오셨음을 삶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영혼 구원을 위해 살아가며 삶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저에게도 마음의 완악함으로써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아버지가 오빠를 차별하는 그 상처로 인해서 비교의식과 질투의 감정이 저의 안에 완악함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최근에 오빠의 생일에 어머니께서 무엇을 한다는 말을 듣고 저의 생일에는 무엇을 했냐라면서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고 질투하는 모습과 따지면서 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직도 제 안에 있는 이 질투에 사로잡힌 완악한 마음이 깨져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반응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옳고 그름의 기준을 세워 따지고 있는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은 영혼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우리도 영혼 구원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적용 질문으로는 옳고 그름의 모습으로 따지며 남을 판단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마음의 완악함으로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생명을 살리는 구원을 위해 살고 있습니까? 2월 5일 보수상자입니다. 어려서부터 아이들에게 봉사를 가르쳐야 합니다. 어려서부터 하나님과 친하고 교회와 친하고 교회 사람들과 친해야 합니다. 교회 가는 것이 즐겁다는 것을 어려서부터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서 있음을 알고 예수님과 함께 참된 안식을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형식에 치우쳐서 어찌하여야 하는 비난의 모습을 보이는 우리를 회개합니다. 비난이 아닌 사랑으로 품게 하여 주옵시고 옳고 그름으로 남을 판단하며 치우친 우리의 모습을 회개하기 원합니다. 마음이 완악함으로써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말씀하시기에 순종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들이 있다면 생각하고 하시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혼구원을 위해 사랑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음 세대에게도 말씀이 임하게 하시고 세상에 휩쓸리지 않고 하나님과 공동체에 잘 붙어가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오늘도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